GFP 기준 세계 군사력 TOP15는 15위 우크라이나, 국방비 6조 7,840억 원, 현역군 19만 6,600명, 탱크 1,672대, 항공기 1,964대, 전투함 60척. 14위 이집트, 국방비 6조 918억 원, 현역군 46만 8,500명, 탱크 4,624대, 항공기 1,107대. 13위 인도네시아, 국방비 23조 5,365억 원, 현역군 40만 명, 탱크 440대, 항공기 462대, 전투함 282척. 12위 브라질, 국방비 26조 5,824억 원, 현역군 29만 명, 탱크 1741대, 항공기 1061대, 전투함 100척. 11위 터키, 국방비 21조 4,597억 원, 현역군 41만 500명, 탱크 3778대, 항공기 1020대. 10위 이탈리아, 국방비 47조 730억 원, 현역군 32만 명, 탱크 586대, 항공기 760대. 9위 프랑스, 국방비 86조 2,543억 원, 현역군 20만 2,761명, 탱크 423대, 항공기 1,264대. 8위 일본, 국방비 57조 5,952억 원, 현역군 24만 7,173명, 탱크 678대, 항공기 1,613대. 7위 파키스탄, 국방비 9조 6,915억 원, 현역군 61만 7천명, 탱크 2,924대, 항공기 914대. 6위 대한민국, 국방비 86조 2,543억 원, 현역군 62만 4,465명, 탱크 2,381대, 항공기 1,412대. 5위 영국, 국방비 83조 7,320억 원, 현역군 14만 6,980명, 탱크 407대, 항공기 936대. 4위 인도, 국방비 69조 1,750억 원, 현역군 132만 5천명, 탱크 6,464대, 항공기 1,905대. 3위 중국, 국방비 298조 8,360억 원, 현역군 233만 3천명, 탱크 9,150대, 항공기 2,860대. 2위 러시아, 국방비 116조 9,057억 원, 현역군 76만 6,055명, 탱크 15,398대, 항공기 3,429대. 1위 미국, 국방비 831조 4,835억 원, 현역군 140만 명, 탱크 8,848대, 항공기 13,892대.